안녕하세요.
신세롬이. 아,
이 상태에서 양발 11자로 풀 스쿼트 할 거예요.
어, 어허, 어,
아예 안 놓고. 그래서 보통 스쿼트 여기까지 앉잖아요.
어.
완전히 안 상태 완전히.
아, 완전히?
가슴을 내밀고 팔꿈치 뒤로 빠지면 안 돼요. 배 힘주고. 왜 이렇게 몸이 틀어져 있지? 아니, 맨몸으로 갈게요. 맨몸으로. 알긴 알죠?
가자. 완전히 앉아야 돼?
아니, 완전 앉지 마요. 그냥 이
그렇죠. 뒤로 넘어가잖아.
아, 그래도 자세 괜찮지 않아요?
어떻게 하는지 알겠어, 이제. 아, 스쿼트 알았고, 다음.
<laughs>
아니, 무슨 하체 운동만 계속해?
남자는 허벅지랑 허리지. 그치?
나는 평상시에도 많이 걷는 사람이라, 야방하면서.
걷는 거는 유산소잖아요.
어,
자, 발은 똑같이 11자로 놓은 상태에서
오케이.
최대한 많이.
어.
얘 허벅지가 내 가슴에 닿는 데까지 갈게요.
아, 그게 돼?
네, 이렇게. 하나.
아, 오케이.
완전히 풀로.
오케이.
둘,
오,
셋.
오호, 오호. 됐어, 알겠어, 이제.
오케이?
어, 하고 하자.
그치? 더, 배 힘주고. 자, 고개 뒤에 누우세요. 셋. 무릎 모이지 않게. 자, 뒤꿈치 누르고, 네. 그쵸. 자, 여덟. <laughs> 여덟.
이게 위험하구나, 운동이 이게. 레그 프레스?
아니, 그게 아니라 두 세트 더 해야죠.
안 돼, 야, 야, 그렇게 오래 하지 말자.
아니, 뭐야, 오늘 그러면 목적 얘기해. 여기 헬스 기구 탐험하러 오는 거예요?
응.
아, 그래요? 이 상태에서 찍고 올라오면 돼요.
어.
자, 턱 올라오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하나, 20개, 둘, 셋, 열. 아니, 안 돼. 아니, 뭔 소리야. 아, 빨리 10개 해요.
아, 진짜 힘들어. 뭐 이런 애가 다 있어.
자, 하세요. 네? 표정 푸세요, 회원님.
힘들다는데, 임마.
<laughs> 그만. 그치, 그치. 이거는 여기가 아파야 돼요. 여기 운동, 기립근 운동.
어, 그래, 그래.
아, 그 벤치프레스는 할 줄 알아요?
이런 분들은 정말.
벤치프레스.
그럼, 그럼, 그럼.
할 줄 알아요?
어, 그럼.
여기, go go go.
한번. 어.
자, 시작! 오, 하나. 여기 들어야지. 그치? 여기 들어야죠. 여기, 여기. 더, 더. 그치? 어유, 또 벤치프레스 잘하네. 우리 옆집 할머니도 한다고?
아유, 애미야! 밥 좀 차려놔라.
<laughs> 그만.
다음, 야, 어깨를 좀, 어깨 운동을 하고 싶어.
어깨 운동? 아, 어깨, 어깨.
어깨가 이렇게 더 넓게. 오, 오, 그래.
<laughs> 아, 여기 헬스 저렴해요.
어, 그래.
여기 한 달에 3만 원.
아니, 내가 알아보니까 한 달에 2만 원이던데, 1년 하면.
어, 진짜요?
어, 1년 끊으면 2만 원.
오. 또 알아보고 갔대.
6개월에 3만 원. 오.
사이드는 승모근이 올라가면 안 돼요. 이렇게 완전 고립한 상태에서 최대한 쭉 늘려준다는 느낌으로
아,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. 아.
해볼게요. <laughs> 뭐라고? 아니, 아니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
이거 아니야?
쭉 하나, 버티고, 둘, 하나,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아, 힘드네, 이거. 아, 의외로 진짜 힘드네.
어깨는 힘들어요, 힘들어. 덤벨 프레스. 근데 등받이 있는 데서 해야 편한데 프리로.
허리를 펴고. 너 솔직히 나한테 알려주러 온 김에 너도 운동하고 있는 거지, 지금.
아, 그쵸, 그쵸. 자, 시작. 천천히 올려볼게요. 내 주먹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올릴게요. 둘, 여기 눌러놓고 배 힘주고 이렇게 벌어지죠, 자꾸. 모아서. 아, 빨리요. 아, 진짜 깨병이야.
내가 다른 건 잘하는데 진짜 야, 헬스는 좀 다른 운동을 할 수 있는데.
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, 윗몸을 일으키기 하루 힘든 게 아니네.
상체와 다리를 같이 접어준다는 느낌. 하나, 그치? 더 늘리고, 둘. 오, 잘하는데? 셋. 뱃살 너무 많은데? 여덟. 하나 더는 뭐냐면, 아까 한 거는 상복부랑 하복부를 다 같이 쓰는 거고, 누워서, 그쵸, 누워서 레그 레이즈.
아하. 이런 건 우리 집에서 할 수도 있는 거지.
제일 많이 하는 거.
아, 이게 이제 하복근.
<laughs> 그쵸. 복근 운동을 그래도 좀 했나 보네.
어, 그럼. 확실히 피트니스 모델은 피트니스 모델이네. 확실히 다르네. 장 근육이 딱 보이네. 이야.
그치, 배 힘주고 그대로 올라와야 돼요. 일자로. 여기로, 윗힘으로. 목이 너무 앞으로 가 있어. 이거 하자, 이거.
아, 옷 갈아입자, 이제. 아, 가자. 밥 먹으러.
이건 알죠? 레그 컬.
아, 그래.
이거 알아요?
아, 이거 여기지, 허벅지.
이거 허벅지 아니에요? 레그 컬. 뒷다리 운동.
아, 뒤에.
다섯, 가볍죠? 좀 무겁게 할게.
아, 충분히 무거워.
아, 거짓말. 아, 진짜. 둘, 셋. 오빠 얼굴이 부었어요. 붓기를 빼야죠, 운동해서. 다섯.
<laughs> 5시야.
괜찮았어요?
아니, 그렇진 않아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랜만에 얼굴도 보고 좋지 뭐. 그래.
저 오빠 말을 안 들어. 너무 말을 안 들어. 저는 그냥 운동방송은 안 하고 여캠. 여캠 아니고 역캠이에요. 역캠. 여기 부천에도 스포애니가 엄청 많고요. 스포애니는 한 군데 이렇게 결제하면은 다 이용할 수가 있어요. 아니, 오늘 자기 무슨 약행한다고 그래가지고 운동 빡세게 시키지 말래. 징징거려가지고 살려줬어. 몸이 삐꾸야 약간.